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그 저희 엄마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어, 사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 이게 박스에 지금 택배를 어, 크리스마스 선물을 이제 인터넷에서 엄마 아빠가 이제 구매해 주셨는데 제 저는 이 선물이 뭐가 들었는지 아직 모르겠고 뜯어봐야 알겠죠? 그리고 개인정보는 이미 다 뜯어놨습니다. 네, 그리고 어, 그, 저희 엄, 제가 학교 끝나고 이제 집으로 이제 갔는데 아빠, 엄마 아빠가 집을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만났는데, 근데 그, 같이 만났었었는데, 어, 그, 크리스마스 선물 있다고, 어, 제 침대 밑에 들어가, 어, 있, 있다고 해가지고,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과연 저희 엄마 아빠가 무슨 선물을 해주셨는데, 해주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크, 저 크리스마스 선물, 네, 도대체 뭐, 뭐를 받았는지 참, 뭐 제가 이미 갖고 있는 뭐 장난감 이런 거 주지, 어, 주시지는 않겠죠? 네, 아니 줄, 수, 줄 수도 있긴 한데 주면 다시 다른 걸로 사, 사주, 사 달라고 해야 되나? 네, 뭐 네, 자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어떤 장난감이, 어? 아, 토미카네요? 네, 토미카인데, 아, 근데 잠깐만요. 똑같은 것도 없고, 어, 다행히도 제가 갖고 있는 토미카들은 아니에요. 와우, 대박. 와, 자, 이건 토미카 백사 번 로터스 엑시지 지티, 지티이? 네. 흰색 차고요. 서스펜션 기능이 있다고 그러네요. 네, 이것도 뭐 비닐 포장이 돼 있고요. 네, 이거는 <gasps> 와우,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토미카 백십삼 번 람보르기니 레벤톤. 와, 서스펜션 기능이 있고요. 이거 진짜 제가 갖고 싶은 건데 여기 람보르기니 정식 마크가 있고요. 어, 이거는 뭐냐? 이건 토미카 백십이 번 스바루 어, 포스터? 포, 포스터? 네, 아무튼 제가 근데 이거 알려드리는 자동차 이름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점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차 서스펜션과 뒷문 개폐가 되고요. 어, 이거는 토미카 사십팔 번 스즈키 알토폴리스카? 네, 서스펜, 서스펜션과 뒷문 개폐가 되고요. 이거는 드림, 네, 그 아주 그 멋진 그 캐릭터 토미카인데 드림 토미카라 하죠. 네, 토미카 백팔 번 드림 토미카 아이언 아이언 프레지던트. 네, 근데 제가 영어를 이렇게 잘 읽냐? 제가 영어를 잘 읽는 게 아니고 여기 한글로 써져 있기 때문에 네, 뭐 여러분 다 아시겠죠? 네, 서스펜션 기능이 있고요. 드림 토미카 돼 있고, 와, 이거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스파이더맨보다는 꽤 스파이더맨이 전 제가 또 그 스파이더맨을 제가 롯데마트 샀었는데 스파이더맨보단 이게 좀, 네, 스파이더맨이 더 멋지더라고요. 아무튼 뭐 토미카들 이렇게 저희 엄마 아빠가 네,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사주, 사주셨네요. 네. 좀 요, 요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람보르기니 레벤톤이네요. 네. 자, 그러면 이것도 나중에 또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